안녕하세요. 일본인 스타 시오리예요. 시청자분들에게 자주 받는 질문이 일본 남자가 좋아요? 한국 남자가 좋아요? 라는 질문인데 오늘은 일본 남자랑도 한국 남자랑도 데이트해본 적이 있는 제 경험으로 소감을 말해볼게요. 사귀었었던 남자친구 썰이 아니라 그냥 썸 타고 데이트했을 때 경험이나 제 주변 커플이랑 놀면서 느꼈던 얘기를 할게요. 사귀었었던 사람 수는 아니지만 적어도 일본 남자 10명, 한국 남자 10명씩 이상은 봤던 경험으로 얘기할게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꼭 한일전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나타나는데 저는 이거는 취향 차이이기도 하고 중요한 건 국적보다 사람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한국 남자의 매력도 있고 일본 남자의 매력도 있는 것 같다고 느껴요. 한류 드라마 이미지 때문에 한국이 일본보다 더 유교 사상이 강하고 나이가 많은 분들에 대한 예의가 바르고 뭔가 악수할 때나 인사할 때 이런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한국 아이돌이 일본에서 나이가 많은 연예인이랑 같이 TV에 출연할 때도 윗사람에 대한 예의가 바르다고 느꼈어요. 한국 남자가 착한지 일본 남자가 착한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솔직히 착한지 착하지 않은지는 정말 개인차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방금 소개했던 부분은 남자뿐이 아닌 한국 여자에게도 공통하는 한국인 국민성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럼 한국 남자만의 장점이 뭐냐면 한국 남자는 일본 남자보다 데이트할 때 에스코트 능력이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 사람이라고 다 에스코트 능력이 높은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높은 사람들 비율이 일본보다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같이 식당에서 밥 먹을 때 자주 신경 쓰고 물 따라주거나 제가 스스로 컵에 물을 따려고 하면 뭔가 이건 무거우니까 내가 할게 해주는 남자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외국 사람이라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같이 식당 들어가서 앉으면 테이블에 티슈를 이렇게 깔아서 위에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거예요. 이건 한국 여자인 친구도 저에게 해준 적이 있어요. 일본은 밑에 티슈를 깔아서 그냥 테이블에, 티슈를 안 깔아서 그냥 테이블에 숟가락을 올려놓을 때가 많은데 문화 차이이기도 하지만 처음에는 정말 저를 아이처럼 잘 챙겨주는 느낌이었고 그게 좋았어요. <laughs> 자, 일본 남자는 어떠냐면 한국 남자들 중에 일본은 여성 인권이 낮아서 여자가 순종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요즘 세대 남자 중에 여친이랑 싸우다가 여자가 노계자라고 그 무릎 꿇고 사과를 하는 거 요구하는 경우도 주변에 종종 있어요. 저는 시킨 적이 없지만 제가 아는 남사친도 최근에 여친이 화내서 아파트 현관 앞에 있는 맨홀에 무릎 꿇고 비가 오는 날에 비를 맞으면서 노계자를 했대요. 요즘 젊은 세대의 일본 남자들은 군대도 안 가고 부모님만 봐도 옛날 세대랑 다르게 집에서 남편 입장이 와이프보다 낮은 경우도 많으니까 오히려 어떻게 상대를 여자 취급해줘야 좋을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데이트 중에 춥다고 말하면 옷을 빌려주거나 여자가 짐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같이 들어주는 거나 이 정도 배려는 일본 남자도 할 수 있긴 하는데 그냥 데이트 중에 신경 잘 안 써서 이런 부분에 대한 반응 속도가 한국 남자보다 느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일본 남자들 단점이 뭐냐면 일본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한국 사람만큼 직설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같이 있는 여자가 키가 작은데 그걸 생각 없다고 여자는 키가 커야 좋지라고 하는 거나 그냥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남자가 전체적으로 한국에 더 많은 것 같아요. 남자가 친한 여자에게 가슴 사이즈를 물어보고 이렇게 실제로 예상했던 것보다 그 여성의 사이즈가 크지 않은 경우에도 파워 멘트 같은 걸 잘 못 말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본 남자 중에 실제로 그런 장면에 거짓말이라도 적당한 사이즈니까 좋네 라든가 가슴은 크기보다 감도가 중요하지 라는 말로 팔로우 해주는 걸 본 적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장면에 그래? 라는 식으로 그냥 솔직히 만나하는 남자분들을 정말 많이 본 적이 있어요. <laughs> 꼭 키나 가슴 이야기가 아니라도 비슷한 일을 많이 본 적이 있고, 저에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여성들에게 그렇게 하는 장면도 많이 본 적이 있어요. 두 번째는 일본 여자 입장에서 말하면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처음부터 한 여성으로서 봐주는 거예요. 일본 남자는. 한국 남자를 좋아하게 된 적이 있는 일본 여자들이면 대부분 경험한 적이 있을 것 같은데, 한국 남자가 일본 여자를 만났을 때 한 사람으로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본 여자에 대한 환상이 많아서 데이트 해보자는 사람들도 있어요. 일본은 AV 이미지도 있으니까 한국 여자들보다 쉽게 보는 사람도 있고, 데이트 중에 여자가 상대를 챙겨도 일본 여자니까 착하구나, 역시 스시녀다라는 반응을 보여주는 사람도 있어요. 만약 일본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것 때문에 한국 남자에 지치는 일본 여자들도 많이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시오리는 한국 남자가 좋아요, 싫어요 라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한국 남자라고 싫은 것도 없고 한국 남자라고 다 오케이도 아니에요. 한국 남자 중에 몸 관리를 잘 하는 남자가 많은 것 같고, 한국 남자가 윗사람을 잘 챙겨주는 거나 엄마를 아끼는 모습도 보기 좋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헤어스타일이나 패션도 저는 한국 스타일을 선호해요. 근데 일본 여자 중에 일본식 남자 헤어스타일이나 일본식 남자 패션을 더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사람마다 취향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나라마다 미미식 차이는 있으니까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제가 충분히 한국 남자랑 사랑에 빠지고 결혼하는 가능성도 있지만 한국 남자라는 것만으로 판단해서 사귈 일은 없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혹시 일본 남자랑 만나본 적이 있는 여성분들 계시면 적극적으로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한일 문화 차이를 소개하거나 일본인이 한국 문화를 본 맞는 등 다양한 콘텐츠를 소개하는 채널이에요. 아직 유튜브상에 없는 자극적인 콘텐츠도 많이 찍을 예정이라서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桜日和。